진분수와 가분수 알아보기. 우리는 전체 분의 부분이라고 하여 분수에 대해서 몇 분의 몇이라는 걸 공부를 했는데, 근데 분수도요, 이 모양에 따라서 그래요. 종류가 있답니다. 크게 세 가지 분수가 있어요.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 먼저 진분수하고 가분수부터 알아보도록 해요. 자, 진분수는 진짜 분수. 그럼 선생님 가짜, 가분수는 가짜 분수예요? 뭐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뭐 가짜 분수라는 뜻은 아니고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기억하기 좋게 진짜 가짜 이렇게 나타낼게요. 자, 그러면 이 진짜 분수라는 건 뭐냐면요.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몇 분의 몇에서 자, 별분의 동그라미가 있을 때 이 가로선을 중심으로 아래에 있는 게 전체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얘가 전체죠. 그리고 얘는 부분이었어요. 당연히 부분이 전체보다 어때요? 작아야 됩니다. 이 전체 안에 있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분수의 뜻에 맞는 이러한 분수, 즉 아래에 있는 것은 우리 분모라고 하고 우리 위에 있는 거는 분자라고 하는데, 전체와 부분의 뜻을 그대로 나타내듯이 분자가, 그러니까 위에 있는 수가 분모보다 아래에 있는 수보다 작은 분수를 말하는 거죠. 5분의 1, 5분의 2, 5분의 3, 5분의 4 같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해요. 뭐 2, 만약에 분모가 2라면 만들 수 있는 진분수는 딱 한 개겠네요. 2분의 1이고, 만약 분모가 3이라면 만들 수 있는 진분수 2개겠죠. 3보다 작은 1, 3보다 작은 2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진분수도 만약 분모가 주어졌을 땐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가분수는 아니, 이 전체보다 부분이 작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막 맞먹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분모하고 같거나 아니면은 분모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 친구들 안정이 되려면, 안정감이 있으려면 분모 부분이 더 큰 것이 좀 안정적이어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분자가 가로선 위에 있는 수가 더 큰 거예요. 아니면 같던지. 그래서 분자와 분모가 같거나 분모보다 큰 분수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5분의 5 똑같죠? 이것도 지금 분모, 엄마를 분자, 아들이 맞먹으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것도 가분수 아니면 더 큰 수도 또 가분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자연수는 1, 2, 3, 4, 5 이런 수들을 자연수라고 하죠? 우리 친구들 자연수 중에서 이제 0이 자연수에 포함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자연에서 셀 수 있는 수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분필 1개, 그 다음에 이렇게 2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셀 때부터 수가 시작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0은 자연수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고요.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수직선에서 0에서부터 1까지를 5칸으로 나누면 그중 한 칸은 5분의 1, 5분의 2, 5분의 3, 5분의 4까지는 진분수가 되는 거고 이 5분의 5부터는 이제 자연수인데 5분의 5는 어때요? 그래요. 5칸으로 나눈 것 중 5칸이니까 1 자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1이라는 거는요, 5분의 5랑 같은 수예요. 표현은 다르지만 완전히 같은 수죠. 그뿐만 아니에요. 만약에 수직선을 0에서부터 1까지 딱 두 칸으로 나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분의 2가 되니까 바로 1은 2분의 2이기도 해요. 아, 그럼 선생님 분모와 분자가 같다면 1이라고 봐도 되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3분의 3도 되고요. 4분의 4도 되고요. 또 10분의 10도 되고요. 자, 더 나아가서 100분의 100도 1이에요. 1000분의 1000도 1입니다. 아셨죠? 좋아요. 이렇게 우리 진분수, 가분수에 대해서 딱 모양만 보고 너의 이름은 진분수야. 너의 이름은 가분수야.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대분수 알아보기. 와, 대가 앞에 있으니까 정말 큰 느낌이 들죠? 맞아요. 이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를 말해요. 1에다가 5분의 1만큼 더 있다면 이는 한 번에 1과 5분의 1이라고 써요. 읽어줄 때는 1과 5분의 1이라고 읽어줍니다. 그냥 5분의 1만 있으면 진분수죠. 1은 자연수죠. 얘네들이 합쳐줘야 돼요. 그런데 조심할 것은 만약 2와 3분의 3, 얘는 대분수일까요? 선생님 자연수도 있고 분수도 있으니까 대분수예요. 아니라 3분의 3이라는 건 가분수잖아요. 이렇게 가분수와 자연수가 있을 때는 대분수라고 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겠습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기. 자, 일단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예를 들어 1과 3분의 2 딱 보세요. 자연수 부분하고 진분수 부분이 이렇게 합해 있어요. 얘를 대분수라고 하죠. 그럼 먼저 자연수를 가분수로 나타낸 다음에 가분수와 진분수에서 단위분수가 몇 개인지 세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세요. 전체 1과 여기에 3분의 2만큼이 더 있는 거죠?
그럼 이때는 우리가 이 1이라는 거는 3분의 1이 몇 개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3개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3분의 2라는 거는 3분의 1이 2개가 있는 거니까 결국 1과 3분의 2는 3분의 1이 몇 개? 5개가 되는 거예요. 아, 따라서 3분의 1이 5개니까 3분의 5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단위 분수가 몇 개이냐라는 걸 따져서 우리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반대로는 가분수에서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는 가분수를 자연수로 나타내고 나머지는 진분수로 하여 대분수로 나타내는 이 방법을 통해 반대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5분의 8 같은 경우에는 얘는요. 보세요. 5분의 8은 5분의 1이 몇 개인 수예요? 8개인 수입니다. 그러면 이 8개 중에서 5분의 1이 자, 5개인 수. 이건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나머지는 5분의 1이 3개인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5분의 3이 되는 겁니다. 즉, 그림으로 알아보면은 이 5분의 1이 8개인 수예요. 근데 여기까지 5분의 1이 이제 5개까지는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개가 더 있으니까 1에다가 5분의 3을 붙여서 1과 5분의 3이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것은 바로 이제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는 가분수를 자연수로 나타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진분수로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